자, 카트 열두 개, 일 번, 일 번. 그래서 자, 이 번은 일 번 발 건너가서 여기서 하시는 게 좋아요. 놀 때도. 이 번. 삼 번도 역시 어깨걸이 보면서 잡아가지고 이리 와. 잡아서 그래서 한 번 더 잡은 다음에 텐션 탁 줘가지고 가는 게 좋다. 사 번도 가서 당겨놓고 막아주는 기술이에요. 카트. 이렇게. 오 번 목으로 보내서 잡아서 뒤에 돌아서 육 번. 항상 역방향에서 터널이니까 그래서 카트 텐션 줘서 칠 번 건너가서, 자, 칠 번은 이렇게 겨드랑이 건너 돌려서 카트 잡아서 팔 번 손 바꿔 잡고 왼손으로 똑같은 거를 왼손으로 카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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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돌려서 구 번, 구 번은 모시기에서 모시기를 몇 번 주고 이 상태에서 그대로 카트 돌려줘. 십 번 백 스텝은 손 바꿔 잡아서 여성을 이렇게 백으로 보내고 이 상태에서 이렇게 돌리는데 카트. 근데 뒤로 돌리면은 더 맛이 특이하다. 십일 번 이렇게 잡고 틀어주기. 이런 식으로 틀어주기 하다가 꺾어 카트 이렇게 해서 왼손 잡아서 십이 번. 이 정도까지 일반인들은 한 달 걸립니다. 빨리 배우는 분들은 한 보름, 열흘. 십이 번은 이 상태에서 놓고 이렇게 돌아서 카트. 이때 이렇게 하시면 돼요. 텐션 줘가지고 돌려서 자, 열두 개. 이 정도면은 좀, 어, 이 정도 놓으시면 좋아요. 예, 우리 이 선생님한테 전화번호, 어, 나가죠. 아, 전화하셔서, 예, 먼데 계신 분들은 가셔가지고 예, 세 시간씩 예, 특강하시면 되겠습니다. 카트만 열두 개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